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난 라운드에선 3백 가동을 했었는데 재미를 보지 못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4백으로 다시 돌아왔을 때 강민수, 김동우가 선수가 조금의 부상이 있죠. 그리고 이승모 선수가 들어온 자리, 그리고 권한규 선수의 부상도 재발하면서 박재우 선수가 들어왔고요. 좀 격차가 크죠.
그러네요.
네.
자, 이제 양팀의 전반전 경기 시작되겠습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흰색 유니폼의 원정팀 포항 스틸러스가 먼저 공격을 이어갑니다. 킥은 없고요. 코너킥에서 득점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자, 일류첸코의 머리에 맞고 팔라시오스 쪽. 자, 적극적이에요. 결국은 빼앗고 힐패스 슛!
이거는 네! 들어갑니다!
선취골입니다.
야, 강민수가 만들어냅니다.
와우, 강민수의 득점.
이것도 지금 전방에서부터 빠른 위치, 높은 위치에서 압박을 시작했기 때문에 팔라시오스의 볼을 빼앗았고요.
경기 전에 이야기했던 모습들, 이런 모습들을 선수들에게 바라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야, 일단은 팔라시오스에게 빼앗았고.
네. 굴절이 좀 있었네요. 네.
그러네요.
굴절이 되면서 강현무 골키퍼도 볼을 따라가는데 반대 역동작이 걸렸기 때문에 어쨌든 전방에서 압박을 해줬기 때문에 슈팅 찬스가 만들어졌고, 이정협 선수가 잘 돌려줬고, 강민수 선수가 사실 골문 구석을 향해서 이렇게 감아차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팔라시오스. 자, 접고 접고 다시 또 접습니다.
잘 흔듭니다.
<laughs> 크로스 헤더!
와우! 네.
송민규.
와, 저 위치에서 몇 번 잡은 겁니까?
와우. 다시 한번 송민규. 송민규 안쪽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송민규 계속 지켜내요. 송민규 한 명 잡고 왼발 슛!
오!
골키퍼 맞고 흘러나옵니다.
자!
와, 송민규 선수가
선수가 지연을 해줘. 다시 나오고 있는데요.
예.
여기서 수비수들이 있지만 접어놓고 본인이 슈팅 타이밍 만들죠.
예. 체코 다시 박스 바깥쪽으로 벗어납니다. 다시 만듭니다. 뒤쪽에서 중앙 쪽 짧게 짧게 패스 연결, 연결해서 슛!
있습니다. 있어요! 오호!
막아냈습니다. 최필수.
여기서 월패스 잘 주고 들어갔죠.
예.
일류첸코는 박스 바깥쪽으로 나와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업적이지 않을까 봤는데, 김병호 뜁니다.
자, 그리고 김병호가 달리기 시작합니다. 부산의 공격. 김병호 박스 안쪽까지 투입. 뒤로 빼줬고 다시 한번 흘려줬고.
저!
자, 연결했어요. 슛! 아, 이동준 넘어졌는데 찍었어요.
오! 찍네요! 여기서 이정협이 흘려주고, 김광석과의 충돌인데 일단은 이동준 선수가 완벽하게 슈팅을 하지는 못했거든요.
예.
하지만 안면부에 좀 충격이 있어 보이고요. 네, 어깨 쪽에 크게 부딪혔습니다.
올 시즌 4골 어시스트 하나 기록하고 있는, 이제 오늘 2개가 됐군요. 이정협 선수고요.
자, 이정협이 준비합니다. 슛!
자, 들어갑니다.
골! 2대0이 됩니다.
네.
이정협 새신랑 득점을 만듭니다.
이정협 선수 1호 골이네요. 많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와, 오늘 이정협이 한 골 어시스트 하나.
네. 물론 첫 골에 있어서는 행운이 좀 따르긴 했습니다만.
자, 이정협의 올 시즌 5호 골이 나오면서 2대0이 됐습니다.
네. 야, 부산 전방 압박 성공하면서 이렇게 재미를 보네요. 강현무 골키퍼의 방향은 완료였거든요. 네, 이승모 선수를 빼주죠.
자, 일단 이승모를 빼고 이광혁을 투입시켰기 때문에 그럼 강성주 해설위원 이야기대로 팔라시오스가 윙이 아니라 군요.
네.
자, 이제 후반전 시작되겠습니다. 자, 일류첸코가 상대 진영으로 넘어가자 다시 준비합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붉은색 유니폼의 부산이 후반전은 먼저 공격을 이어갑니다. 아, 못 뺏었습니다. 일단 연결이 안 됐고요. 앞쪽으로 팔라시오스!
자, 여기서 속도 붙으면 위협적입니다.
달릴 준비. 팔라시오스! 앞쪽으로 연결. 일류첸코! 일류첸코 슛! 아, 벗어납니다!
아우!
일류첸코!
이건데요.
자, 오른쪽으로 연결됩니다.
아, 살아납니다. 네. 자, 이동준입니다.
자, 달리는 이동준입니다.
이동준입니다.
이동준! 낮은 크로스!
그리고 들어가는 이규성, 이규성 있습니다.
자, 슛!
이규성.
막혔고요. 자, 끝까지 그러나 슛 연결 못합니다.
야, 벗어납니다. 네.
자, 왼쪽으로 열었습니다.
아, 좋은 침투예요.
일단 통과됐고 크로스 헤더 슛! 골!
자, 들어갑니다. 네, 따라갑니다.
이광혁입니다. 이광혁의 득점!
야, 왼쪽에서의 크로스 일류첸코를 지나쳤기 때문에 팔로세비치가 이 선에 있다가 잘 들어왔어요. 그리고 일류첸코에게 시선이 쏠려 있기 때문에 지금은 박준강 선수가 이광혁을 좀 놓쳤습니다.
허물로 끌고 들어갑니다. 그대로 왼쪽으로 꺾어봅니다.
오, 옆그물입니다.
스틸에서 슛!
네.
옆그물입니다. 이동준 아쉬워합니다. 버렸거든요.
여기서 골키퍼와 수비수 뒷공간이면은 이 골키퍼가 나올 수도 없고 수비수가 물릴 수도 없어요.
와,
그러면은 이동준에게는 너무 좋은 찬스였는데, 야, 이게
임팩트만 됐다면 득점인데 제대로 안 됐군요. 자, 주지 않고 그냥 자신이 가기 위해서 질주합니다. 이제 좋고요. 송민규 제쳤고요.
돌아서면 있어요. 있습니다.
팔라시오스 왼쪽에서 먼저 걷어냈습니다.
아, 호물로가 잘 따라갔네요.
허물로 띄워줬습니다. 송민규 뒤쪽 슛! 골대! 왼쪽 골대를 맞습니다.
와우!
아, 왼발로 정확하게.
또였거든요. 이광혁 선수가 왼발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몸의 방향을 크게 바꾸면서 방향만 정확히 바꿔놨을 때 뭐 굉장히 골문
와, 2대1로 한 골 앞서가고 있습니다. 이광혁 포항의 공격 또 달립니다. 중앙 쪽 이광혁 팔로세비치 돌면서 패스 연결.
아, 빨라요.
일류첸코 왼쪽으로 슛! 높게 뜨고 맙니다.
아하!
팔라시오스.
야, 다 만들어졌는데.
네. 이 경기 안에서의 자신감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
일류첸코 아까 오른쪽에서 주고 송민규 한번 제치면서 송민규 슛! 아, 연결 안 됐어요. 다시 한번 왼발 크로스 헤더로 끊었고요. 송민규 잡았습니다. 부산은 빈치시코가 또 준비를 하네요.
네, 지금 빈치친구가 들어가면 조금 더 단순하게 갈 수 있죠.
예. 자, 왼쪽에서 쉽게 올리지 못하고요. 짧게 내줬습니다. 오른발 슛!
와, 네.
막아냅니다. 몸을 날렸던 강현무입니다. 와, 지금은 굉장히 잘 차고 잘 막았습니다.
네.
송민규 받고 앞쪽으로 연결! 슛! 아, 잡았어요. 일단 막아냅니다. 야, 이대 패스가 모처럼 만에 작품으로 나오는데 팔로세비치.
송민규와 주고 들어가면서 팔로세비치가 잘 만들었고 완벽하게 임팩트 슈팅 가져가기 힘드니까 발끝으로 툭 찔러 넣는 모습이었잖아요.
와, 동물적인 감각을 보여주네요.
네. 이거 막아내기 힘든 타이밍이거든요. 발코로 툭 찔러 넣는 이 굉장히 좀 골키퍼 포지션에서 다양한 선수들을 기용하잖아요.
그럼요. 경쟁 중이잖아요, 사실.
네. 지금 경고가 나왔습니다.
오!
오, 김상원 선수 경고가 있어요.
예.
여러 가지로 오늘 힘든 상황이 되네요.
점프를 하고 나서 뒷발로 일단
뒷발은 아니고요. 예. 그리고 부산에 합류하고 나서 호물로 선수가 확실히 군기를 잡아가지고
아하. 자, 빈치시코 쪽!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측면 오버래핑 나가는 속도나 이런 공격 가담하는 건 괜찮은데 마무리하는 크로스는 아쉽거든요.
자, 오른쪽에서 완전히 숫자적으로 유리해졌습니다. 슛! 막아냅니다.
오, 이번에는 박종우가 직접 봤어요.
예. 앞쪽으로 연결. 이광혁. 허물로 앞에 있고 왼발로 뛰어줬고 헤더!
나이스!
정면이에요.
고영준입니다.
고영준 동점 기회를 놓칩니다.
네.
팔로세비치.
이런 흐름이 나오네요. 네, 포항이 오히려 따라가기 위해서 라인을 끝까지 끌어올리는 모습이.
남준재 앞쪽으로 패스!
일류첸코입니다.
일류첸코! 아, 지금도 연결을 생각했나요?
아, 연결이 안 됐어요.
그러나 아직 이어집니다. 이광혁! 이광혁 흔들고 왼발! 수비가 몸을 날립니다.
수비적인 교체 카드를 거의 쓰지 않았었잖아요.
지금 다급하잖아요. 빈치코가 또 크게 넘어졌네요. 아, 옐로우 카드가 또 나옵니다.
네, 박짐을 보탤 것 같고요. 아,
자, 이렇게 양팀의 17라운드 경기 부산 아이파크가 상위팀 포항을 잡아내면서 2대1로 승점 3점을 가져갑니다.
네.